안녕하세요, 취미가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에 있는 카와사키 바이크랜드에 왔습니다. 예, 얼마 전에 이전을 했다고 해서 어, 매장이 궁금하기도 하고 음, 가와사키의 모델들도 볼 겸 해서 왔습니다. 일 층에 안내 데스크하고 약간의 경정비를 할 수 있는 곳이 보이네요. 여기는 이 층입니다. 예, 가와사키 모델들을 전시하고 있는 곳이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널찍한 모습이 어, 트렌드인지 모르겠는데 지난번에 갔던 바이크 용품점 엔티비와 비슷하게 콘크리트가 다 노출된 벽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시죠. 네, 지 구백 알에스입니다. 음, 전시되어 있는 모양새가 이렇게 레트로 라인, 어, 네오 레트로라고 할 수 있겠죠. 최근에 나온 이런 라인들을 가운데에 배치한 모습이 아, 이게 시장에서 반응이 좋다라는 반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가와사키의 제트 구백 알에스 모델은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전 클래식 모델을 거의 갖고 온 것처럼 굉장히 디자인을 잘 살리면서도 최근 기술이 그대로 있다라는 게 저 같은 사람한테는 큰 어필이 되고 있습니다. 리어 서스펜션이 양쪽으로 나눠진 게 아니라 하나로 된 것들이 저는 더 좋아요. 여전히 양쪽으로 나눠진 서스펜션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런 디자인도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쪽을 더 선호합니다. 이거는 제트 육오공 알에스입니다. 어, 엔진은 조금 더 작지만 그리고 이기통이지만 실제로 덩치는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어, 바이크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기량이 커지고 엔진이 커진다고 바이크가 막 크게 커지는 건 아닙니다. 아무래도 사람의 몸이 뭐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런 소비자들의 신장이 변하지 않는데 배기량에 따라 크기를 바꿀 수는 없겠죠. 다만 장르에 따라서 오프로드라든가 아니면 장거리 투어러라든가 그런 장르에 따라 크기가 좀 결정되고, 그 외에는 사람이 몸이 가지고 있는 dimension에 따라 어, 사이즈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물로 보면 음, 덩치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더블유 팔백의 카울하고 separate handle이 들어간 모델이네요.
엔진부터 조금 더 레트로 바이크에 가깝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봤던 가와사키의 클래식 모델들은 어, 실제로 탱크를, 어, 금속 탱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금속 탱크의 도장 수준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실물로 본 결과 상당히 깔끔한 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꽤 많은 모델들이 어, 기름 탱크를 안에다 넣고 그 밖에 플라스틱으로 덮는 커버를 하는 형식을 많이 하는데, 아, 클래식이라면 금속 탱크이지 않나, 드러난, 어, 페인트 칠이 된, 어, 탱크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긴 합니다. 이 모델은 스페셜 모델이죠. 에스이 모델이라서 올린즈 서스펜션하고 브렘보 브레이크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미 팔린 모델이네요. 그래서 구경만 할 수 있었습니다. 제원과 가격이고요. 벌칸 S도 보입니다. 이렇게 클래식 모델들, 클래식 룩을 한 레트로 모델들이 인기를 끄는 게 뭐 취향이기도 하지고 트렌드이기도 하지만 어, 경기가 안 좋아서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좋았던 그때를 회상하는, 그리고 최신 기술이 들어간 최고 사양의 바이크들보다는 옛날을 추억할 수 있으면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 그런 가격대와 그런 디자인이 음, 시장에서 반응이 좋다라는 게, 어, 경기가 좋지 않은 소비자들의 주머니 상황, 거기에 따른 소비자들의, 어, 취향의 변화를 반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거는 더블유 팔백의 기본 모델이네요. 저는 이런 클래식 디자인을 좋아하지만, 어, 최애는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보는 것처럼 뒷 서스펜션이 두 개로 나눠진 거는 제 취향은 아니고, 저렇게 바늘로 된 게이지도 제 취향은 아닙니다. 저는 그냥 동그란 헤드라이트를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카울이 덮여있는 디자인적으로는 뭐 현대적인 바이크들이 한쪽에 있습니다. 스포츠 투어러인 닌자 천 에스엑스도 보이고요. 제 취향은 아니지만 이렇게 약간 공격적인 디자인, 그리고 눈에 쨍하게 띄는 녹색을 사용한 저 라인업을 취향이 아니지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아, 저거는 가와사키의 브랜드, 가와사키의 바이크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스포츠 바이크, 이런 알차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꽉 짜여진 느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알차를 타고 있고요. 네, 가와사키를 둘러보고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러 가지 브랜드, 가와사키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를 취급하고 이렇게 중고 바이크들도 전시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층은 조금 더 많은 오토바이들을 전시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히 브랜드의 통일성이라든가 그런 건 없고요. 어떤 바이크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죠. 많은 스쿠터들이 보이네요. 네, 그 위층입니다. 다양한 브랜드들의 바이크들, 신차도 있고요. 중국산 바이크들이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이 바이크랜드라는 곳은 지금 제가 찍지는 못했지만 어, 바이크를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메인 엘리베이터를 두고 건물 전체를 이렇게 배-, 바이크 매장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농담 삼아 이건 대대손손 바이크 매장을 해야 될 건물이라고 했는데 어, 쾌적하게 둘러보기도 좋았고, 어, 친절하게 맞아주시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